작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지금 시국이 혼란하고 뭐 탄핵이네 계엄이네 해서 굉장히 시국이 혼란한 이 틈을 타서 강명구 의원과 11명의 의원들이 IB를 대입에 반영하는 안을 냈어요. 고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정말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국가 세금이 앞으로 수십조가 외국으로 스위스 재단한테 갖다 주는 이런 상황을 대입 제도에 넣는다? 이 주요 내용은 뭐냐? 대학의 장은 국제공인교육과정의 이수 성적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교과 성적 외의 자료를 입학전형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 이 법안을 발의를 한 겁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IB를 이제 대입에 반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적용 날짜가 언제냐면 28년도 3월 1일부터 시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IB 교육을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는 것을 대입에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법이 바뀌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정말 통탄을 하냐. IB 교육으로 올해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경기도 교육청이 지금 3년째 해요. 경기도 교육청 내에 학교가 2,000개 학교가 있습니다. 근데 경기도 교육청 2,000개 학교 중에 정말 몇십 개? 20, 30개 학교밖에 IB를 안 해요. 근데 현재 들어간 비용이 지금 2023년부터 했거든요. 3년, 4년, 5년, 지금 올해 5년째 그 예산까지 합하면 150억이에요. 이 150억이 대부분 어디로 가냐? 스위스 재단 민간업체로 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피땀 흘려 벌은 이 돈을, 우리가 어렵게 낸 세금을 스위스 재단 민간업체 법인한테 이것을 주게 됩니다. 이것이 대구교육청 같은 경우는 전국에서 가장 먼저 시행한 교육청이고, 이제 경기도교육청이 이거에 집착해가면서 난리를 피고 있는데, 대구교육청 같은 데서 지금 지급한 돈이 거기도 많은 학교 시행한 게 아니에요. 몇 개 학교 했어요. 지금 몇 년 동안 한 5년 했나요? 그 작은 경기도 교육청의 20분의 1도 안 되는 그 교육청이 IB에 지급한 돈이 100억이에요. 90 몇 억 해서 100억입니다. 그러면 경기도 교육청이 150억, 대구교육청도 올해 25년도까지 하면 100억이 훨씬 넘겠네요. 이게 몇 개 학교, 경기도 교육청이 2,000개 학교 중에 몇 개 학교 안 되는 몇십 개 학교 되지 않은 그 숫자를 운영한 결과가 벌써 150억이에요. 그러면 IB를 수능에 반영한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전체 11,000개 학교에 이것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수십조가 들어가겠죠. 이 돈이 어느 정도냐. 매년 모든 학교는 매년 1,300만 원을 모든 학교 각 1개교마다 1,300만 원을 스위스 재단한테 줘야 돼요. 본부에. 그거 주고 그 다음에 처음에 가입할 때 2,500만 원 줍니다. 그러니까 첫 해에는 2,500만 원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매년 1,300만 원씩을 스위스 재단에 헌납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돈을, 세금을. 근데 걔네들이 해주는 건 뭐냐? 걔네들의 슬로건이 뭐냐면 평가를 열린 문항의 평가를 하자는 거예요. 맞아요. 그 얘기는 문항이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네가 이런 이런 관점으로 그걸 생각해봐. 그거에 대해서 네 입장은 어떠니? 이렇게 묻는 문항은 지금 그거 얼마든지 돼요. 그거를 스위스 재단한테 물어봐서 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교사들이 스위스 재단 일개 민간 업체보다 우리 전체 교사들이 역량이, 초중고 교사들이 역량이 떨어지냐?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왜냐? 우리나라는 스위스보다 훨씬 더 실제 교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이 대학 들어갈 때도 다들 아시잖아요. 애들이 최상위권이에요. 임용고사 굉장히 어렵게 정말 많은 그 대수를 뚫고 들어간 교사들이 이거 하나를 못 만든다? 문항을 못 만들고 토론식 수업을 못한다? 조금만 교육받으면 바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응? 국가가 스위스 개인 민간 업체에다가 돈을 주고 스위스에서도 그 민간 업체를 활용하지 않습니다. 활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나라에서도 쓰지 않는 이 프로그램을 우리나라가 더군다나 미국에서 IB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이 IB 교육과정을 어떤 때 쓰냐면 평가할 때 쓰는데 그들은 왜 쓰냐? 각 주마다 교육과정이 달라요. 우리나라는 충청남도하고 예를 들어서 경기도하고 교육과정이 똑같아요. 우리나라는 국가교육과정이라 평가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오하이오 주하고 응? 다른 주하고 교육과정 자체가 달라요. 왜냐면 각 주별 교육과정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교육과정을 컨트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공통적인 어떤 시험을 볼 때는 IB를 이용하는 게 맞아요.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럴 이유가 없는 나라예요. 우리가 그런 그 토론식 학습, 또 논술형 그런 학습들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면 돼요. 평가를 그런 방향으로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능 평가를 오지선다형을 바꾸면 돼요. 그렇게 오지선다형 평가 문항으로 하지 말고 확장적 평가 문항으로 출제하라 그러면 우리나라 교사들이 스위스 재단에 있는 그 민간업체, 일개 민간업체 그 업체보다 훨씬 더 우리가 잘 만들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고 그 나라에 지금 경기도가 3개년 동안 주는 게 150억이고 대구구 조그만 교육청이 진행하면서 준 게 100억이 넘습니다. 올해까지 한 100억 넘을 거예요. 그리고 걔네들이 이제 또 시험을 보잖아요. 학생들이 시험에 응시하려면 시험 응시할 때도 1인당 120만 원 들어가거든요. 그것도 그 본부로 지급되는 거예요. 뭐 하자는 겁니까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경기도 교육청에 몇십 개 학교 되지 않는 100분의 1도 안 되는 학교를 운영하는데 150억을 써요. 그러면 앞으로 수능에 반영된다 그러면 전체 학생들 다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다 해주게 되면 여기 들어가는 예산은 수십조, 정말 우리나라 그 돈을 다 스위스 재단에다가 다 바치면서 교육을 하자는 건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교육감에 나서는 분들, 그리고 지금 교육부 장관을 하시는 이주호 장관도 저는 순수한 눈으로 볼 수가 없는 게, 이분이 지금 임태희 교육감 경기도에서 IBIB, 뭐 대구 교육감, 강은희 교육감 IBIB 하는데, 이 이주호 장관이 경기도 교육청 교육감 선거 때 그 선거를 총 관리하던 그 역할을 하던 분이 이주호 장관이에요. 그 뒤에 장관으로 이분이 임명이 됐는데, 지금 경기도 교육청에서 실시하고 있는, 대구 교육청에서 실시하고 있는, 경기도 교육청에서 지금 몇 개 학교, 몇십 개 학교 되지 않는 이 학교 실시하고 있는 이 내용을 3년 뒤에 대입시에 반영하겠다고 하면 다른 애들은 지금 그거 안 하는 대부분의 학교들, 전국에 97% 학교일 거예요. 97% 학교 애들은, 걔들은 이거 공짜로 혜택도 못 보고 반영도 안 되고 얘들은 뭡니까? 이거를 갖다가 발의한 강명구 국회의원 이분이 어떤 분이냐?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었냐? 10월 달에 뭐라고 주장을 했었냐? IB 교육은 도입 당시부터 논란이 있다. 거액의 세금이 해외로 빠져나간다는 문제점이 있다라고 본인이 지적한 사안에 대해서 본인이 이것을 지금, 응? 여기에 올린 그 의원들 이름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강명구, 성일종, 박덕흠, 이헌승, 주호영, 서명옥, 김성원, 김기웅, 조배숙, 이미자, 임종득 해서 11인이 지금 이 법률 개정안을 발의를 했어요. 근데 본인도 지적했던 내용이라는 점을, 해외로 세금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빠져나간다는 점을 본인이 얘기해놓고 이런 발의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국가 세금이 앞으로 수십조가 외국으로 스위스 재단한테 갖다 주는 이런 상황을 대입 제도에 넣는다? 제가 지난번에도 교육감들한테 질문했습니다.
제가 뭐라고 질문했냐? 당신들 지금 스위스 본부 재단에 이 돈이 갔는데 가고 나서 지금 경기도만 해도 IB 운영비라고 스위스 재단으로 돈이 들어가잖아요. 이 돈 중에 그 돈이 다시 갔다가 당신들 주머니로 들어가고 있는 건 아니냐. 왜 우리나라 국가 돈을 이렇게까지 많이 퍼주는 이것을 왜 운영하냐. 또 당신들 주머니로 다시 들어오고 있는 거 아니냐. 저는 이런 의문을 갖는다. 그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리고, 의문이 아니라 굉장히 저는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이 심하게 듭니다. 몇백억, 몇천억, 몇조 단위의 돈이 외국으로 흘러 들어가는 이 프로그램을 하겠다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교육에서 똑똑한 선생님들이 적용할 수 있는 것을 굳이, 응? 연수를 들어도 다 같이 그냥 들으면 되는 거를 굳이 스위스에 돈을 주고 온라인으로 교육받으면서 그렇게 어마무시한 돈을 주고 어마무시한 돈을 매년 또 그거와는 별개로 스위스에 언납하고, 그것도 민간 업체, 그 국가 대 국가 MOU가 아니에요. 민간 업체 대 우리나라의 MOU예요. 이게 무슨 개망신이며, 나라를 팔아먹는 이완용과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제 입장입니다. 다른 사람 뭐라고 생각하든 제 입장은 그래요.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이나 우리나라 세금을 이런 식으로 스위스에 빼돌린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이게 뭡니까 도대체가. 대입에서 사교육을 반영하지 말자고 주장하는 이주호 씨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사교육, 이게 사교육이지. 이 IB가 사교육, 국가 단위의 사교육을 실시하는 당신들, 국가가 혼란한 이 틈을 타서 아무도 정신이 다른 쪽에 국민들이 쏙 빠져 있을 때 이것을 갖다가 법안 발의를 해서 올려버려? 나는 정말 분노로 잠이 안 옵니다. 우리나라 돈 이렇게, 응? 이 발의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세금을 잡아먹는 발의다. 그리고 각 교육감들, 당신들한테 내가 말하고 싶어요. 이 IB를 진행하는 교육감들, 단호하게 안 하는 교육감도 있습니다. 그런데 IB를 진행 못해서 환장하는 이 교육감들한테 내가 묻고 싶어요. 우리나라 교육을, 우리나라 토론 수업 하나를 못 만들어 가고 우리나라 내부에서 우리나라 자체에 그런 매력적인 교육과정을 만들 수 없는 시험 문항 하나를 출제를 못해서 스위스에 이렇게 많은 돈을 줘야 된다면 당신은 무능력자야. 어? 그래서 그 돈을 스위스에 주고서 150억, 내년 뒤면 250억, 350억, 400, 경기도만 해도 그렇게 되겠지?
그렇게 그 나라에다 퍼줘야 된다면 당신들은 교육감을 해서는 안 돼. 어? 그리고 이주호 장관, 강민구 의원을 포함해서 각 교육감님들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발의를 당장 내리시기 바랍니다.